아, 오케이. 이분 어 뭐야? 어, 아 티어 불멸 삼이네?
네, 텍처님도 여러 번, 아, 한 번인가? 아, 두 번 만났어요.
아, 높아 높아 높아. 좋아 좋아. 아, 그리고 이분의 주 포지션은 오멘 킬조이 스카이 브림스톤입니다.
네, 저 남는 거를 해가지고.
오케이 오케이. 시청자 고민. 왜 이렇게 길어? 이번 시즌에 랭크를 제대로 시작해서 불멸 삼 사백 점을 찍었었는데 제가 잘해서 찍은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.
인게임 플레이할 때 자신감이 많이 없고 쫄아있는 모습이 되게 되게 많습니다. 아, 이거 내가 죽으면 팀한테 민폐인데 라는 강박관념이 머리에 박혀있는 것 같습니다.
되게 안전하게 하려고 하고 아, 안 싸우면 안 될 때만 싸워요. 그래서 팀이 이기고 있던 지고 있던 대다수의 판이 다 꼴등이더라고요. 저 정말 간절합니다. 불멸 삼에서 Radiant를 못 가겠어요. 꼭 가고 싶습니다. 그렇다네요. 일단 볼게요.
アーケードは
음.
One market. Spike, spike.
오. 음, 오케이. 깔끔한데?
제가 저 자리 좋아해가지고 한 번씩 써요, 프랙처 수비 때.
アーケードは
스턴 피해주면서 팩도 해주고 스파이크까지 콜해주고 그냥 메인 백업 해주고.
스파이크, 스파이크.
오케이. 피스톨은 합격.
그래서 계속 가만히 있거든요. 넘기셔도 돼요. <laughs>
혹시 뭐 드시고 계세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아니죠.
저 죽으면 큰일 날까봐 미니맵만 보고 있는 거예요.
아니 근데 이래도 돼. 이러고 이제 세 명 다 저기 있는 거 찍히고 나서 아 오케이 뭐 잘했어요. 잘했어.
One B main.
앞에부터. 그렇지. 아씨.
あー、 ごめん。
이게 제가 브림 smoke 타이밍 맞춰서 나노스웜 터트리고 앞에 붙으려 했거든요.
Main two, one B main.
예.
smoke가 좀 늦더라고요. 브림이 멀리 있어가지고.
늦죠. 그래서 콜을 해야 돼요.
그래가지고 그 타이밍 생각 못 해가지고. 에? 에?
콜을 해야 돼. 콜을. 그러니까 봐요. 올렸죠?
네.
터트리면서 브림한테 쳐달라고 해야 돼. 그래야 이게 끝날 때쯤에는 이게 돼요. 지금, 지금이면 칠 수 있거든요?
One B main.
Smoke 지금 쳐줬죠? 근데 이것보다 한 일 초 더 빠르게 요구하면은 저 사람이 반응해서 더 빨리 쳐주는 거임. 그거 말고는 이번 판도 뭐 아쉬운 건 딱히 없었고.
どんだいどんだいどんだい。待って待って。俺戦ったらブリムズのピックしてほしい。
와, 졌네. 근데 뭐라 했어요, 일본어? 아니, 왜 이렇게 일본을 저, 예.
그거 제가, 제가 싸우면은 트레이드 내달라고 했어요. 저, 저 이가 없는 줄 알고 그렇게 해달라고 한 건데.
아... 사실 그래도 있잖아요. 머그님이 먼저 하는 건 안 돼. 봐요. 어차피 브림이 지금 사이트인 거는 적팀도 다 알잖아요. 근데 지금 킬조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. 적팀 입장에서는. 그죠?
네.
그러면은 킬조이 때문에 좀 그런데 킬조이를 잡았네? 그러면 이제 사이트인 걸 알잖아요. 이제 이렇게 싸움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브림이 죽었어. 그러면 적 체임버는 킬조이를 또 찾아야 돼요. 그러면은 에임 집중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머그님이 먼저 싸우는 거는 절대 절대 별로다.
기다리고 있었어야 되겠네요.
예, 그쵸. 내가 트레이드 낼게 쪽으로 가는 게 더 맞죠.
眠るたらい。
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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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 나카 사이트 나카.
낙, 낙하가 뭐임? 뭐 악뮤.
안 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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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 안에.
아, 오케이. 아, 저, 아, 참, 아 미안합니다.
<laughs> 악뮤 이런.
아니 근데 봐봐요. 되게 버키를 많이 쓰시네요.
아 eco 라운드 때 B 보니까 그냥 타워만 지키자.
오케이. 이 봐요. 사이트로 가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버키잖아요.
네.
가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냥 타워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짱 박혀 있는 거예요. 그냥. 아니면은 알람봇이 아직 안 울렸으니까 타워 쪽으로 가서 사이트 쪽으로 간다거나 내 위치를 안 알려주는 거지. 근데
음.
쟤네도 이제 킬조이 위치를 아니까 그냥 바로 오는, 오려고 하는 거야. 스턴 박으면서.
A main 정보가 없어가지고 상대 A 갈까봐 씨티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체임버랑 마주치고.
근데 만약에 여기서 A를 오잖아요? 그러면은 님 관할이 아님. 버그님이 할 거는 그냥 B 사이트 막는 거지 A 쪽은 어쩔 수 없어. 지금 상황만 봐도 어차피 A는 retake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도 되거든요? 그냥 타워 쪽으로 가서 최대한 모습 안 보여주는 게 더 좋았을 듯?
음, 아, 아, 알겠습니다.
네.
이번 라운드 이제 상대 궁 많아가지고 retake 보는 식으로.
나쁘지 않죠.
그래서 챔버 머리로 챔버 머리로 원비미 타워 화이트
진짜 하는 거 없지 않나요?
잠깐만.
<laughs>
그러니까 살짝 인게임 플레이어가 맞죠 지금?
예, 예.
치어리더 포지션이 아니라 <laughs> 아니 아니야. 근데 잘못된 게 없어요 지금. 감시자는 근데 이게 맞아요. 그 앞에 나가서 싸우는 거는 엔트리들 역할이고 그 뒤를 받쳐주는 거는 척후대들의 역할이야.
네.
맞죠?
네.
감시자는 수비 때는 사이트를 지키는 게 맞아요. 한쪽 사이트를. 근데 보통 감시자 쪽으로 안 와요. 와도 그냥 셋업 같은 것들만 지우러 오지. 그래서 킬 같은 게 감시자들 보면은 되게 좀 낮아요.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임. 알겠죠? 근데 킬을 많이 했다? 수비 때 적팀들이 미친 듯이 그냥 킬조이만 공략한 거야. 근데 잘 막았기 때문에 킬이 높은 거임.
음.
내가 너무 하는 게 없네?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음.
근데 저는 왜 Radiant를 못 갈까요?
그러니까 이게 포지션의 한계랄까?
<laughs>
사실 올리고 싶으면 자기가 캐리해가지고 올라오는 게 맞죠. 스모크, 척후대, 감시자 이런 걸로는 조금 힘들어요. 뭔 소리인지 아시죠? 엔트리 잘하는 놈을 데리고 와서 푸시하면서 적팀도 좀 때려잡고 활기쳐봐 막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지.
엄마
근데 제가 솔큐밖에 안 하는 친구가 없어가지고.
저도 그래요.
지오 한 접시 조사 버릴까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 지금 근데 움직임 되게 좋아요. 이게 정석에 가까운 행동들임 지금이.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티어를 올리고 싶으면은 벗어나야 돼요. 자기가 캐리를 해야 되니까. 지금도 보시면은 트레이드 바로 내주러 가고 트레이드 내고 잘 빠졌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정석적이다 보니까 팀 운을 많이 타는 거지.
음.
지금도 브리치 브림 궁이 있으니까 사이트에서 막기는 힘들다
할까
맞아요.
판단하고 retake 돌리는.
원아케이드
어찌됐든 retake 하러 왔고 궁 썼고, 근데 브림 궁이 있는데?
교환한다는 마인드.
보라 챔버.
그러니까 교환한다는 마인드면은 사실 지금 가야 됨, 사이트.
응.
왜냐하면은 얘가 궁을 누르고 있는 시간에라도 한 명을 빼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시간에라도 사 대 삼 하러 간다는 느낌인 거지 지금.
음, 네.
근데 궁을 누르게 되잖아요 만약에 여기서. 그러면은 이리로 빠지게 되겠죠. 사이트 갈 시간도 늦춰지고 교환이라기보다는 되게 손해임. 멀리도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이트 가야죠.
제가 콜을 했어야 됐네요.
예, 교환할 생각이었으면.
가자고.
그쵸? 콜까지 해주면 되게 좋은 거지. 여기서 좀 더 정석으로 들어가면은 한 번씩은 여기 있죠. 여기 B 사이트에서 B main을 와리가리 쳐주는 거임. 그러면은 좀 더 긴 info를 딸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알람본 여기 앞에까지 기어오잖아요. 만약에 타워 먹으면서 플래시 까면서 오면은 좀 어지럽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와리가리 치면서 긴 info를 보면은 그 차이점이 되게 커요.
그것도 다 제가 쫄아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죽으면 어쩌나 하면서.
그 정도는 되게 위험하지 않음. 그 정도는 해도 괜찮아요.
알겠습니다.
지금도 사실 보시면 레이즈가 지금 폭 갔죠. 그리고 달려가죠.
네.
그러면은 이 뜻은 지금 타워는 peek 못한다는 거죠. 그러면 레이즈랑 같이 벌려줘야 돼. 보고 있을 게 아니라 최대한 숏으로 같이 붙어주면서 B main이랑 같이 들어와야 돼.
네, 알겠습니다.
어 근데 이거 지금 되게 위험한 거 알아요?
그런가요?
지금 under로 갈 시간이 너무 많음.
음.
이게 아예 그냥 와리도 안 하시잖아요.
네.
나였으면 와리를 하든 아니면 그냥 요 앞에까지는 붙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무 노리려고만 한다고 해야 되나? 지금도 turret 울리면 그냥 peek하려고 하잖아요.
아니, 아니요. 그게 아니고 체임버가 아케이드 나와서 저 죽일까 봐 그게 무서워가지고 살짝 늦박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.
그러면 근데 그러면 진짜 못 올라가.
아, 그래요?
제가 생각했을 땐 그 올라가도 그게 딱 끝이야.
네.
지금이어도 under 여기까지는 갔어요. 뭐 레이즈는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죠 지금 우리 팀들은. 지금이면은 이미 peek해요. 그래서 그냥 아예 완전 B main 초토화될 수도 있어요.
음, 네.
근데 그걸 생각해봐요.
음.
체임버한테 죽었어요 만약에.
네.
그러면은 아케이드 체임버라는 걸 알게 되죠. 그것도 info임.
네.
그러면 우리 팀이 좀 더 빠르게 러쉬를 뛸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도 어떻게 다르게 굴러갈 수도 있어요.
네.
죽는 거에는 너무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.
매치 포인트라 가지고 제가 이런 행동 좀 하게 된 것 같아요. 죽으면 안 된다는.
제가 생각했을 때 막나가 아니었어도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지금까지는 플레이 봤을 때에는 그냥 이게 몸에 배긴 것 같은 님 플레이 성향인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여기서 만약에 under를 기었으면은 그게 오히려 얘네한테는 더 민폐잖아요. 차라리 여기서 한 명 잃고 말지. 그래서 그걸 좀 더 생각하면은 괜찮을 듯?
텍처님 말대로 해서 만약에 근데 죽었어요. 그러면은 그냥 아쉬운 건지 아니면 그냥 제 잘못인 건지.
그건 아쉬운 거죠. 막말로 님이 체임버를 땄어요 반대로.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게임이?
네. 게이득.
그러니까 이게 에프피에스라는 게 결국엔 그런 게임이에요.
네.
내가 쟤를 죽일 생각을 해요 좀. 야, 이 사람들이 왜 이래 다.
알겠습니다.
진짜 에프피에스는 자신감이 그냥 기본이어야 돼. 님 앞에 지금 제가 있더라도 또는 다른 프로게이머가 있더라도 뭐야 이 족밥 새끼는 하고 그냥 얘를 잡으러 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임.
네.
이해되심? 일 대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쌓여야 이거 일 대일은 좀 에바였구나, 그게 몸에 좀 들어가요 그게.
그쵸.
그래서 좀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
아니 씨발 누가 저렇게 나오냐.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
그죠?
아니 미친 사람 아님? 오퍼레이터도 아니고 씨발 밴달로 저렇게 나와.
어, 그렇네? 아, 저 지금 알았어. 오픈 줄 알았거든요?
아,
아니, 뭐야. 아니, 밴달이었네? 아니, 씨.
그러면은 물어볼게요.
네.
이거 죽고 아 씨발 개씨 민폐다 나 라고 생각했음?
아니, 아니요. 이거는 그냥 try 해볼만 했다?
그쵸, 이건 아니죠. 그 정도는 아니면 됐어요. 그러면은 거기서보다 조금 더 과감하게 해보세요. 그러면 콜도 좀 더 빠릿빠릿하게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수비 때도 되게 좀 안정적인 건 맞는데 한 번씩은 적팀 info가 다 나오지 않더라도 잡으러도 한 번씩 가보고, 혼자 가기 좀 무서우면은 팀원 한 명 불러가지고 그냥 같이 가보고, 아케이드 뭐 사이퍼가 계속 혼자 와. 그걸 알고 있어 내가.
네. 네.
그러면은 일 대일을 하러 가는 것도 괜찮고.
제가 진짜 자존감이 많이 났나 봐요.
네, 되게 낮은 것 같아요.
왜냐면 팀원, 팀원 부르는 것도 사실 우리 팀도 팀원들만의 플레이가 있을 건데 뭔가 아쉬운 거지.
그러니까 나 여기서도 그냥 보여.
네.
체임버가 저 따위로 나와가지고 날 밴달로 one tap을 때리고 갔어. 근데 나오는 말이 고맨이야. 씨발 내, 내 상식에서는 이해가 안 돼. 일단 내 입에서는 족같은 새끼가 먼저 나와야 되거든? 이게 말이 되나? 아니면은 아 체임버 드랍 뭐 이 정도만 하겠지. 괜, 괜찮으셨나요?
어, 네, 완전 좋았어요.
오케이
그냥 아쉬운 거지에 대한 확신을 심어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, 저는.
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다행이네요.
뭔가, 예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뭐 더 궁금하신 건 없으시죠?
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.
오케이.
너무, 너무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네.
그건.
그냥 죽여봐요. 그냥 좀 싸움을 많이 해보시면은 좋을 거임.
텍처님 상대로 만나서 겜비피 먹었거든요.
이게 사람 보이죠, 님들? 보이죠? 이게 씨발 꼭 적팀으로 만나면은 씨발 뭐 게임 엠브이피 먹고 뭐 우리 팀 막 다 때려잡고 뭐 이러면서 막 이 보임?
<laughs> 방풀 아니에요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이렇다니깐요, 그냥 사람들이.
아니, 아니, 아니.
어? 아니 내가 이러니까 할 수 있냐고. 어? 뭐 하여튼 장난이고. 바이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